정비례 관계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점 이, 마이너스 사를 지난대요. 그러면은 지난다고 했으니까 먼저 대입해서 a 먼저 한번 구해볼까요? 자, y는 에이엑스인데 여기에 이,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고 했으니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합니다. 마이너스 사는 이에이가 되고요. a는 마이너스 이라는 걸 구했네요. 자, 그러면은 이 정비례 관계 그래프는요, y는 마이너스 이엑스였겠네요. 그리고 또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라는 그래프가요, 점 일, b를 지난대요. 근데 우리 방금 a 구했거든요. 그럼 이 반비례 관계 그래프는 바로 아, y는 x분의 마이너스 이라는 그래프겠구나를 알 수가 있고요. 이제 여기에다가 이 반비례 그래프를 지나는 일, b를 대입해보면 성립한다는 말이겠죠. b는 일분의 마이너스 이, 아, b는 마이너스 이구나 라고 b값도 구했습니다. 우리가 알고 싶은 거 b와 a의 합이 궁금하고요. 둘 다 똑같이 마이너스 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